2021년 1월 18일 LA온누리교회 가정에서 드리는 영상 새벽 예배입니다. 오늘 말씀은 마태복음 4장 1절에서 11절 유혹은 말씀으로 이기십시오입니다. 그 후 예수께서 성령에 이끌려 광야로 가셔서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셨습니다. 40일 밤낮을 금식하신 후에 예수께서 배가 고프셨습니다. 시험하는 자가 예수께 다가와 말했습니다. 당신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이 돌들에게 빵이 되라고 해보시오. 예수께서 대답하셨습니다. 성경에 기록됐다. 사람이 빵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산다. 그러자 마귀는 예수를 거룩한 성으로 데리고 가서 성전 꼭대기에 세웠습니다. 마귀가 말했습니다. 당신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뛰어내려 보시오. 성경에 기록됐소. 하나님이 너를 위해 천사들에게 명령하실 것이다. 그러면 천사들이 손으로 너를 붙잡아 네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않도록 할 것이다. 예수께서 마귀에게 대답하셨습니다. 성경에 또 기록됐다. 주 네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그러자 마귀는 다시 아주 높은 산 꼭대기로 예수를 데리고 가 세상 모든 나라와 그 영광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마귀가 말했습니다. 당신이 만약 내게 엎드려 경배하면 이 모든 것을 당신에게 주겠소. 예수께서 마귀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사탄아, 내게서 물러가라. 성경에 기록됐다. 주 네 하나님께 경배하고 오직 그분만을 섬기라. 그러자 마귀는 예수를 떠나갔습니다. 그리고 천사들이 와서 예수를 섬겼습니다.
할렐루야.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고난 내 영혼 편히 쉴 곳과 풍랑 일어도 안전한 포구 폭풍까지도 다스리시는 주의 영원한 발 의지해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을 주의 발을 의지함이라. 나의 믿음이 연약해져도 미리 예비한 힘을 주시며 위태할 때도 안보하시는 주의 영원한 팔 의지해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을 주의 팔을 의지함이라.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을 주의 팔을 의지함이라. 아멘.
할렐루야. 그동안 여러 집회들을 통해서 직접 못 배웠다가 다시 오늘부터는 생명의 삶 본문으로 우리 교회 교역자들이 새벽 예배를 섬기게 되었습니다. 마태복음 4장부터 시작해서 오늘 묵상하게 될 텐데요. 또 예전에 영상 새벽 예배를 기억하시고 함께 말씀 묵상으로 하루를 시작하고 또 기도를 올려드릴 수 있기를 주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오늘은 마태복음 4장 1절부터 11절까지 말씀, 유혹은 말씀으로 이기십시오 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과학 발전, 우리에게는 참 큰 도움입니다. 그런데 이런 과학의 발달로 인해서 마귀의 존재나 영적인 세계를 부인하기가 쉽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가장 선하신 하나님이 계신 것처럼 우리가 또 믿어야 될 것 중에 한 가지는 가장 악한 존재인 마귀도 있다는 사실입니다. 마귀는 자신의 존재를 교묘하게 속이면서 끊임없이 인간을 유혹해서 파멸로 인도합니다. 우리가 진정으로 승리하는 인생을 살기 위해서라면 사단의 시험, 마귀의 시험을 이겨야 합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지피지기면 백전불태란 말이 있지요. 사단의 시험에 패배하면 치명상을 입고 사단의 종이 되기 때문에 우리는 사단의 전략을 이미 알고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여러분, 학교 시험은 예고가 있지만 사단의 시험은 결코 예고가 없습니다. 그래서 늘 깨어 있어야 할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사단의 시험을 이기신 예수님의 모습을 함께 배우겠습니다. 그리고 저와 여러분도 시험에서 승리하는 귀한 인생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후 예수께서 성령에 이끌려 광야로 가셔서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셨습니다.
예수님은 온유하시고 겸손한 분이셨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성령에 이끌리셔서 광야로 가시자 싸움꾼인 마귀가 찾아와 시험을 겁니다. 마귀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파멸시키고 구속 역사를 저지하기 위해서 온갖 거짓말과 불신을 심고 두려움을 퍼뜨리는 일을 해오고 있습니다. 아담이 이런 사단의 유혹에 넘어가는 바람에 모든 인류가 어둠의 자식이 되었죠. 그리고 죄 아래 신음하면서 결국 죽음의 권세에 굴복하고 말았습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이 고린도전서 15장에서 말한 것처럼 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이 죽은 것 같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이 삶을 얻으리라. 바로 두 번째 아담 되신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에게는 생명과 승리가 주어지게 되는 것이죠. 이제 둘째 아담이신 예수님께서 사단의 도전에 응하십니다. 이것은 메시아로서 반드시 감당하셔야 될 자격시험 같은 것이었습니다.
40일 밤낮을 금식하신 후에 예수께서 배가 고프셨습니다. 시험하는 자가 예수께 다가와 말했습니다. 당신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이 돌들에게 빵이 되라고 해보시오. 예수께서 대답하셨습니다. 성경에 기록됐다. 사람이 빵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산다.
모세가 시내산에서 40일을 금식했듯이 예수님도 인류의 구속 역사를 위해서 40일 동안 금식하셨습니다. 우리 속담에 사흘 굶어 남의 집담 넘어가지 않는 자가 없다라는 말이 있듯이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예수님도 40일을 금식하시니 심한 배고픔에 처해 계셨던 것입니다. 자, 그런데 마귀는 이때 달콤한 목소리로 다가와 당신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이라고 말하면서 예수님의 지위와 능력을 인정하는 척하면서 오히려 치명적인 약점을 공격합니다. 자, 예수님이 다스리시고 구원하시는 데 쓰실 그 능력을 당장에 예수님의 배고픔을 해결하는 데 쓰도록 유혹하고 있는 것이죠.
이런 빵 문제를 확대하면 결국은 경제 문제입니다. 오늘날 어느 나라이건 정치 지도자를 뽑거나 세울 때 항상 그 사람이 경제를 어떻게 살릴 것인가가 제일 중요한 초점이 되지요. 여러분, 언제부터 사람들에게 이처럼 경제 문제, 먹고 사는 문제가 가장 중요한 문제가 되어버리고 말았습니까? 이것은 바로 인간의 죄 때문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범죄한 아담에게 말씀하신 창세기 3장 19절은 이러합니다. 네가 얼굴에 땀이 흘러야 식물을 먹고 필경은 흙으로 돌아가리니 그 속에서 네가 취함을 입었음이라. 저주받은 인간은 낙원을 잃어버리고 살기 위해서 그때부터 밤낮 땀을 흘리며 일해야 했습니다. 평생 먹고 사는 문제에 얽매여 살아가게 된 것이죠. 게다가 끝이 없는 인간의 탐욕은 많은 것을 가져도 결코 만족치 못하여서 밑 빠진 독에 물 붓는 것과 같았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 시험에서 예수님이 어떻게 마귀의 궤계를 깨뜨리십니까? 예수님의 답변은 신명기 8장 3절이었습니다. 너를 낮추시며 너로 주리게 하시며 또 너도 알지 못하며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네게 먹이신 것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너로 알게 하려 하심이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40년 광야를 여행하면서 매일 받았던 훈련이 바로 만나 훈련이었습니다. 이것은 사람이 육체로만 지어진 것이 아니라 영혼이 있는 존재라는 것이죠. 하나님이 우리의 영혼과 육체를 위해서 만나도 주실 뿐만 아니라 말씀도 주신다는 것을 직접 체험하며 배우게 하신 것입니다. 예수님도 요한복음 6장에서 썩는 양식을 위하여 일하지 말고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하여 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인간 모두에게는 필요한 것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모든 것이 결국 누구에게서 주어집니까? 바로 하나님으로부터 말미암습니다. 사람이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쫓아 살 때 바로 의미 있고 가치 있는 인생, 행복한 인생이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셨습니다. 성경에 기록됐다. 사람이 빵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산다. 그러자 마귀는 예수를 거룩한 성으로 데리고 가서 성전 꼭대기에 세웠습니다. 마귀가 말했습니다. 당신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뛰어내려 보시오. 성경에 기록됐소.
하나님이 너를 위해 천사들에게 명령하실 것이다. 그러면 천사들이 손으로 너를 붙잡아 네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않도록 할 것이다. 예수께서 마귀에게 대답하셨습니다. 성경에 또 기록됐다. 주 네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첫 번째 시험이 허사가 되자 마귀는 이제 예수님을 거룩한 성으로 데려가 성전 꼭대기에 세웠습니다. 예루살렘 성전은 높이가 40m 언덕 위에 세워져 있고 성전 꼭대기까지는 135m였다고 합니다. 그러니 지상 고도가 175m가 되는 성전 꼭대기 위에 지금 예수님이 서 계신 것입니다. 그곳에서 내려다보면 현기증이 날 법하지요. 더군다나 예루살렘 성전은 각지에서 몰려오는 사람들로 늘 붐볐다고 합니다. 여기서 마귀는 당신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뛰어내려 보시오 라고 예수님을 도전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시편 91편 11절 12절 말씀을 마귀가 인용하면서 그렇게 뛰어내리면 하나님이 천사를 보내어서 예수님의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않게 할 것이라고 장담합니다. 지금 마귀가 예수님을 유혹하고 있는 핵심이 무엇입니까? 많은 사람들이 모인 앞에서 높은 성전 꼭대기에서 뛰어내리면 사람들이 놀라겠죠. 그런데 예수님이 아무 탈 없이 멀쩡한 걸 보면 갑자기 기적이 일어났다고 하며 예수님을 히어로로 여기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 사람들의 마음을 쉽게 얻고 예수님이 메시아다라고 이야기할 때 신비감을 주게 될 것입니다. 지금 마귀는 예수님이 고난이 없는 쉬운 방법으로 사람들의 인기에 편승하여서 사람들이 원하는 메시아가 되도록 유혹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신도 이런 예수님이 메시아로 되는 일에 거들었다고 하면서 나중에 한 몫을 요구할 심산이었던 것입니다. 우리에게도 이런 유혹의 순간들이 찾아옵니다. 신앙생활을 왜 이렇게 힘들게 꼭 해야 될 건가? 하나님을 섬기는데 왜 꼭 내 인생에 고난들이 있는가? 예수님 믿고 좀 다리 쭉 뻗고 편하게 살 수 있으면 좋겠다. 그런 유혹들이 우리에게 찾아옵니다. 지금도 사탄은 십자가를 빼고 복음을 쉽게 편하게 믿으라고 우리에게 유혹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마귀의 유혹을 어떻게 이기십니까? 신명기 6장 16절 말씀으로 단호하게 마귀의 거짓을 폭로하고 계십니다. 성경에 또 기록되었다. 주 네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여러분, 이 말씀은 우리가 하나님께 어떤 자세로 그분을 대해야 될까를 가르쳐 줍니다. 하나님은 인간으로부터 결코 시험을 받으실 분이 아닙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능력에 대해서 테스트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존재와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능력을 우리는 결코 의심해서는 안 됩니다. 더군다나 예수님의 십자가가 있는 이 복음을 믿는 저와 여러분의 삶에는 더더욱 그러한 것이죠. 하나님은 우리의 시험의 대상이 아니라 우리의 믿음의 대상이 되십니다. 오늘도 하나님께 온전한 믿음으로 나갈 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자 마귀는 다시 아주 높은 산 꼭대기로 예수를 데리고 가 세상 모든 나라와 그 영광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마귀가 말했습니다. 당신이 만약 내게 엎드려 경배하면 이 모든 것을 당신에게 주겠소. 예수께서 마귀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사탄아, 내게서 물러가라. 성경에 기록됐다. 주 네 하나님께 경배하고 오직 그분만을 섬기라. 그러자 마귀는 예수를 떠나갔습니다. 그리고 천사들이 와서 예수를 섬겼습니다.
마귀는 세 번째 히든카드를 꺼내어 예수님을 데리고 또 높은 산으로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거기서 순식간에 천하만국과 그 영광을 예수님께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마귀가 제안을 합니다. 만일 당신이 내게 엎드려 경배하기만 하면 이 모든 것을 당신에게 주겠다고 한 것이죠. 아무도 없는 곳에서 한번 절만 하면 세상 모든 영광을 다 주겠다는 식으로 유혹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귀는 세상 영광을 미끼로 우리를 하나님과 분리시킨 다음에 결국에는 사단을 경배하고 섬기도록 만들고 있습니다. 여러분, 종종 보면 하나님을 잘 믿던 그리고 믿음의 큰 역사를 일으켰던 신앙의 선배들 중에 결국은 세상의 영광과 세상의 권세와 세상의 물질과 자기의 욕망 때문에 타협하고 결국은 범죄하는 경우를 가끔 보게 되지요. 결국은 사단과 은밀한 타협을 하기 때문인 것입니다. 예수님이 이때 어떻게 이 시험을 이기십니까? 주 너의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여러분, 우리가 섬겨야 될 유일한 대상은 하나님이십니다.
사람들이 보지 않는 곳에서 은밀한 곳에 있다 할지라도 결코 우리는 하나님을 향한 경배와 예배를 멈춰서는 안 되는 것이죠. 예배가 삶이 되고 삶이 예배가 되어야 하는 것이죠. 우리의 참된 경배는 오직 하나님이셔야 합니다. 우리의 경배의 대상이 물질이나 명예가 권세가 아니라는 사실을 예수님이 친히 보여주고 계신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법에 따라 하나님을 섬겨야 합니다. 다른 우상들이 우리에게 주는 이익에 우리의 마음이 빼앗겨서는 곤란합니다. 결국 이렇게 패배한 마귀는 떠나가고 사단의 시험을 이기신 예수님께 천사들이 나와 수종드는 모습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경외함이 없었던 아담과는 달리 예수님은 하나님의 말씀을 전적으로 경외하고 의지함으로 사단의 시험을 물리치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성령의 검처럼 주어져 있습니다. 마귀의 모든 궤계를 파할 수 있는 능력이 바로 주님의 말씀에 있습니다. 오늘도 그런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의지하며 예수님처럼, 아니 우리를 위해 시험을 감당하셨던 예수님의 본을 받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시험을 당할 때 성경 말씀을 기억하시고 들은 설교를 기억하시고 성경을 펼치시고 암송하고 있는 말씀을 떠올릴 수 있는 하루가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오늘 사단이 예수님을 시험하기 위해 벼르고 벼르었던 히든카드 석 장을 들고 나왔습니다. 그렇지만 예수님 앞에서는 그 모든 것이 오픈 카드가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성경을 보십시오. 사단의 시험과 유혹과 궤계를 이길 수 있는 비결이, 그 top secret이 담겨져 있습니다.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성령의 충만으로 무장하여서 사단의 유혹을 이기고 늘 승리하며 주님처럼 힘있게 살아갈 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당하는 시험에서 넘어질 때마다 이길 방법을 알지 못한 답답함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당할 시험을 예수님이 친히 감당하시며 이길 능력을 보여주신 것으로 인해 감사합니다. 우리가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고 여호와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존재인 것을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을 시험치 않는 하나님을 믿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오직 우리 주 하나님만 경배하고 예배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